골프 스윙하면서 백스윙 때 쟁반 받치는 느낌을 받아라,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? 이 쟁반 받치는 느낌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일 번 쟁반 받치는 느낌, 이 번 쟁반 받치는 느낌. 백스윙 때 쟁반 받치는 느낌을 했을 때 일 번과 이 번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 일 번과 이 번 쟁반 받치는 느낌이 많이 다른데요. 실제로 쟁반 받치는 느낌은 정말 추상적인 느낌일 수밖에 없습니다. 손목이나 어깨 가동 범위에 따라서 이 각도가 많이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게 많이 틀어져 있을수록 손목의 조작이 많이 들어간 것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샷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쟁반 받치는 느낌을 어떤 식으로 가져가면 좋을지 정확하게 아시는 것이 중요한데요. 네, 이 쟁반 받치는 느낌 할 때 주의하실 것은 백스윙 때 손가락이 어느 쪽을 향했느냐가 중요한데요. 되도록이면 오른손가락 타겟의 반대쪽을 보지 않게끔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뭐 백스윙에서 쟁반 받치는 느낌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많이들 겪는 문제인데요. 기본적으로 아 쟁반 받쳐야 되니까 이렇게 어떻게든 받치는 느낌만 빨리 받으려고 손목 조작을 해서 받치려고 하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오른손가락이 타겟보다 반대쪽, 뒤쪽을 향하게 될 텐데요. 그렇게 됐을 때는 그대로 내려오면 클럽 페이스가 굉장히 많이 오픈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엎어치거나 손목을 돌려서 조작할 수밖에 없는 스윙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드레스 했을 때 손 모양이 크게 틀어지지 않고 몸의 회전에 의해서 백스윙이 만들어지고 쟁반을 받친다는 느낌이 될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이 손 모양입니다. 손 모양. 백스윙 쪽이 아니라 등 뒤쪽을 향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 안정적으로 쟁반 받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야만이 이렇게 받쳤을 때 손목에 조작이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대로 내려왔을 경우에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맞춰질 가능성이 높아지고요. 손목에 조작이 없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샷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오늘은 골프 스윙에서 백스윙 때 쟁반 받치는 느낌 정확하게 알아봤는데요. 맹목적으로 뭔가를 받친다라는 느낌보다는 손의 모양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상태에서 쟁반 받치는 느낌을 가져보신다면 여러분들도 안정적인 백스윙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 큰그림골프 김동현프로였습니다.